자, 일단 이제 인터뷰, 자, 유튜브 봐주시는 분들, 아프리카 봐주시는 분들 안녕하세요, 액티브입니다. 자, 영상 일단 하나만 좀 찍겠습니다. 예. 용땅 효율이요? 아, 이번에 다시 올릴 거예요. 업데이트 2배로 다시 올린대. 그러니까 모아두세요, 코인. 지금 하지 마시고. 자, 일단은 검은사막 모바일 만든 32세 개발자의 꿈이란 기사가 지금 이렇게 떴는데요. 예. 자, 일단 뭐 처음 거는 보지 말고 마지막 거만 보라 했지? 마지막. 그는 어떻게 흥행 대작을 만들었나? 30대 젊은 PD는 어떻게 완고한 선후배 동료 개발자들을 리드하고 설득해 이러한 결과를 이끌었을까? 뭐 이런 내용이고 있고, 이거는 근데 일단은 천천히 읽어보시고, 읽어보실 분들은 아직 논의 단계라고요? 그거는 잠깐만, 논의 단계면은 이거랑 다를 게 없는데? 봐봐. 지금 여기 기사 뜬 게 예전에 하나 있어. 여기 신규 직업 3월 말, 통합결투장 5월 이내, 각성이랑 통합결투장. 여기서도 잠깐만, 내부에 각성이란 3월 달에 했던 기사예요, 이거. 예, 각성이라는 것 자체를 생각하고 있지 않다. 다른 형태의 힘 성장을 고려 중이다. 이게 전직이 될지 기술 추가가 될지 변신 시스템이 될지 정해진 것이 없다. 워리어로 예를 들면 장검을 유지한 채 더 강해지는 방법 등을 생각하고 있다. 각성은 내부에서도 굉장히 많은 얘기가 있다. 상위 콘텐츠 개념이라기보다는 동일한 클래스로 진행될 것 같다. 현재 개발 착수 단계는 아니고 아이디어 정리 단계다. 유저분들이 적극적으로 피드백을 주셨으면 좋겠다. 이렇게 말을 한 게 지금 이게 기사가 3월 9일입니다. 예. 3월 9일입니다. 그럼 여기서 지금 오늘 뜬 기사죠. 이게 4월 26일 오늘 떴어요. 오전 11시에. 오전 11시에 떴는데 한번 보겠습니다. 예. 어떻게 말이 또 바뀌었나? 자, 앞으로 검은사막 모바일이 나아갈 방향에 대해서도 들어볼 수 있었다. 조용민 PD에 따르면 PC 검은사막에서도 메이저 업데이트로 평가받은 각성이 모바일 버전에서도 향후 도입될 예정. 각성은 기존 직업군이 사용하는 무기가 바뀌고 기술이 강화되는 주요 콘텐츠로 검은사막 모바일에서의 적용 여부가 늘 관심사로 꼽혀왔다. 자, 다만 각성이라는 명칭이 그대로 적용되지는 않으며 강제로 사용하는 무기를 바꾸기보다는 선택의 폭을 넓히는 방향이 될 것이라는 게 그의 설명이다. 예를 들어 워리어의 경우 검과 방패와 각성을 사용하는 무기인 대검을 선택할 수 있게, 그게 swap이라는 거잖아. PC에서도 있는 것처럼 swap. Swap을 한다는 게 아니고 뭘 선택한다는 게 아닌가요?
현재 검은사막 모바일의 클래스들은 장단점이 있습니다. 이러한 이용자들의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해 이를 각성으로 풀어볼 생각이 있습니다. 다만 이를 강요하면 모두가 똑같이 되니 선택할 수 있도록 구성하고 싶어요. 다만 이럴 경우 공수가 크다 보니 내부적으로 한창 논의를 하는 중입니다. 모든 이용자가 서버 구분 없이 만나 콘텐츠를 즐기려도 머지않아 뭐야? 날도 머지않아 올 것으로 보인다. 조피디는 투기장을 시작으로 전 서버 공용 콘텐츠를 도입하는 방향을 고민하고 있다. 투기장은 진행될 예정이라며 하나씩 하나씩 단계적으로 이양하려 한다. 서버 간의 이제 경계는 점차 흐려질 것으로 보인다. 이제 이거는 그거죠. 통합, 서버 통합. 머지않아 올 것으로 보인다. 유저가 점점 일단은 처음보다는 많이 빠지니까, 원래 게임이란 게 다 그렇잖아. 처음에 우르르 몰렸다가 이제 남는 사람들만 남는 이제 그런 거니까. 뭐 다른 님들은 생각이 어떠세요? 예, 어떠세요? 이전 거는 모르겠어. 5월달에 뭐 나온다고 했는데 글쎄. 앞으로 한국 게임 산업계에 큰 영향을 미칠 뭐 32세 젊은 개발자의 개박 철학은 무엇일까? 뭐 이렇게 또 얘기가 있습니다. 이거 한번 기사 한번 읽어보세요, 님들. 일단은 생각은 있다는 거니까. 그러니까 다른 형태로 나올 줄 알았는데 각성 아예 그냥 PC처럼 swap 형태의 각성이 또 나올 수도 있겠네요. 근데 모바일 게임에서 이 swap으로 하는 거는 어우 야 이거 어떻게 상상이 안 된다 지금. 뭐 이런 또 얘기가 있네요. 네. 한번 보세요. 이거 기사 좀 긴데 시간 나실 때 한번 읽어보세요. 좀 앞으로 어떻게 나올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예. 악세 알람 방송이요. 예. 잠깐만요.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.